오! 영혼 끌기. 가까이 있는 적을 끌어옵니다. 오! 알겠다. 던전으로 가도록 하지. 전설 무기. 건물? 바쳐씨. 오! 야, 이거 저거 쿨 타임 감소해야겠다. 스킬 쿨 타임 감소 넣어야겠다. 어이, 좋네. 괜히 전설 전설 하는 게 아니었어. 선택지가 많아지는구나. 26 최대 체력. 26 최대 체력. 저거 먹으러 가야겠다. 너무 아무거나 샀네. 돈반지 확인. 아이고, 죽는 모션이 너무 좋네, 너네는. 저거 어떻게 못 부수나? 저거 빡치는데. 한 번씩 맞으면. 이거 팔면 얼마죠? 안 팔아, 이 미친. 내가 왜 팔아, 이걸. 잠깐만. 은기고리. 안 써. 이것도 범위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 스킬이 사기인 거지. 미쳤네. 미쳤어. 곡물 나왔고. 신께 기도하면은 전설 아이템을 주네. 좋았어. 이런 시스템 좋아. 사거리 긴 것도 참 좋고. 야! 고고싱, 고고싱. 죽도록 죽통을 그냥 갈겨버려. 죽도록 갈겨버려. 좋고. 계속 가보자. 야, 이거 클리어 속도가 훨씬 빨라졌는데, 아까보다? Frenzied Mace? 이거 뭐 하는 거야? 볼까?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맞추는 거 꿀잼. 오케이, 좋았어. 가자. 무기, 전설 무기를 깨니까 확실히 게임이 다른 게임이 되네. 그냥 후려치면 다 죽잖아, 이봐. 얼마나 좋아. 이모, 나 최대 체력 키우러 왔어. 이것도 처먹고. 아, 처먹어도 이게 안 되려나? 몰라. 돈 그냥 막 써. 있는 거 다 쓰는 거야, 원래. 어린 시절에 25살이잖아, 캐릭터가 여기 25살. 어? 거지 같은 것밖에 안 나왔네. 뭐야, 보스 가야 돼? 가기 전에 곡물 좀 바치자. 아줌마! 나 어떻게 안 되나, 이거? 배불러도 먹을 수 있게 해줄 수 있지 않나? 버그인가? 그건 버그겠지. 자, 또 보스. 보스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이 판하고, 자, 이게 전설 무기거든요? 피가 왜 풀피였지? 그냥 쳐맞으면서 깨면 돼요, 이런 거. 어차피 풀피 되기 때문에, 깔끔하죠? 전설 무기 데미지가 아주 그냥 박살납니다. 괜히 전설이 아니겠죠? 범위도 좋고. 뭐 줄라고? 개베라. 뭐가 옵션이 많이 붙어있네요. 대시 횟수 증가. 중독 피해가, 크리티컬 공속 방어력. 꺼져 너. 필요 없어. 가볼게요. 그리고 아줌마를 빨리 찾는 게 내 목표야.
꺼져. 어딨니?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닌데 참 마음이 아프구나. 다 잡았니? 오케이, 확인. 터트려, 터트려. 뚝배기 터트려. 골드스타 키보드. 자, 빨아당겨. 자, 마치 그 예전에 듀프라는 뭐 이상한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런 게 생각나죠. 자, 뚝배기 날려주고. 아까보다 훨씬 빠르고 원활한 진행. 낫이 사거리도 높고 스킬도 좋은 편이라서 이렇게 당겨서 잡으면 되거든요. 거지 같은 거 있으면. 무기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서 저는 뭐 이런 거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요. 뽀록 같죠? 뽀록일 것 같죠? 뽀록 아닙니다. 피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뽀록이 아니죠. 근데 쓸데없는 거를 개잘 쳐맞는다는 거. 아니, 동전만 먹고 가자. 피는 나중에 채워도 되잖아. 왜 일로 왔니? 여기 들어가야지. 밑으로 가려고? 확인. 보스 안 갈 거야. 귀찮을 땐 무조건 포탈 타고. 뭐가 터지니? 내가 터지는 걸 허락한 적이 없는데 지금. 빠른 이동. 바바줌마가 아직도 안 나왔네. 나 좀 서글픈데. 자, 여기서부터 세 번째. 하나, 둘, 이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이 위에 있으면 좋은데. 오케이, 나이스. 위력 크리티컬. 위력 재생 체력. 딱 됐죠? 그 다음에 배가 고파질 일이 없겠는데 얘를 너무 늦게 찾았어. 배가 고파진다면 이걸 짓겠죠. 꺼져. 꺼지라고. 별것도 아닌 것들이 진짜 깝친다니까. 혈석장검 어서오고.
꺼져. 자, 박스는 나중에 주러 갈게요. 박스 일로 가야 되지? 한 대 정도야 맞을 수 있지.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다 피하니? 귀찮아가지고. 회복? 회복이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이거 먹고 또 쳐맞으면 말짱 도루묵이잖아. 안 그래? 이렇게. 아, 난 나를 너무 잘 알아. 이제 그 멍청한 애 나오겠지. 오른쪽으로 가면. 어, 그렇지. 반갑다. 좋은 거 가져왔다. 어, 개소리. 사람 덩어리. 너 좀 꺼지고. 고물로 받쳐다. 오케이. 이걸 맞는다고? 개처 맞았네? 병신이 너? 자, 개꿀이죠? 클리어 속도 오졌죠? 이런 무기. 고물을 바친다. 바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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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쳐. 다 갖다 바쳐. 다 갖다 바쳐. 다 주란 말이야. 끝인가? 끝이네. 피 채우고. 아줌마, 나 밥 좀 더 먹을 수 있나요? 배고프거든요. 아, 오늘은 장사 마감했어요. 나쁜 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얘 원하는 대로 안 해준다고 그러면 안 되지. 자, 가보자. 이쁘라, 내가 왔다. 니도 추위를 타니 혹시? 반가워. 정말 귀엽게 생겼지만 너 오지게 쳐맞아야 된단다. 너 같은 개 같은 아이는 개 패듯이 때려줄게. 썩을 놈.
자, 딜 박살났죠? 붙어있으면 안 맞고. 자, 이런 거 점프로 피해주고. 아, 이거는 맞았네. 꺼져. 자, 전설 무기 효과. 굉장하죠. 무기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사람이 달라지죠. 이런 슈퍼한 컨트롤. 건물을 잘 받쳐야 되죠. 템 주는 거는 거지 같은 거 주네. 하긴 네 친구 죽을까봐 그러지? 자, 가보자. 늪지대 다시 왔죠? 난 얘를 못 움직이게 만들 수 있어. 조심해. 행동거지. 알겠니? 알았어. 뭐야 이 귀여운 거는. 아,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죽어버렸네. 바컨. 뚝배기 날려주고 두 방 더. 좋았어. 왼쪽. 뭐야, 아무것도 없나? 좋았어. 꺼져. 약한 놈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 공정하지도 않아. 어머님 여기 계셨어요. 참 맛있는 게 있으면 먹어줘야지. 배가 부르구나. 조금 이따 다시 올게요. 이상한 아줌마. 밑으로. 이게 클리어 속도 자체가 달라진다니까? 핵급으로. 핵급 말고 핵급. 응? 최종 공격력. 최종 공격력. 무슨 뜻이지? 손이 미끄러지는 게. 잠깐만, 이건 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 필요 없잖아. 재미 삼아서 한 거고. 광기의 목걸이 한번 가보자. 난 딜에 미쳐있거든. 딜에 미쳐도 돼. 솔직히 이런 무기를 들고 있으면 미쳐야지. 이런 무기면 딜에 미쳐 있어야지.
아이, 독. 꺼져. 야, 꺼져. 아, 중독, 씨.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재단에 곡물 바칠까? 먹고. 다 처먹어라! 다 처먹어라, 그래. 솔직히 이 정도 체력이면은 체력이 좀 작네, 생각보다. 근데 이 정도 체력이면은 솔직히 뭐 체력 조금 깎인다고 해봤자 죽을 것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아이템 바꿨다고? 야, 뭐 호구로 보이니 안 한다. 터지는 거 좀 짜증나네. 날려버려. 꺼져. 어씨. 체력 줘. 나쁜 아이구나. 음식점. 아주머니. 위력 방어력 회피. 위력 크리티컬로 가야지. 딜에 미친놈이니까 지금 뭐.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한. 회복. 회복. 아, 이렇게는 안 땡겨지네. 확인. 야, 나 낫이야. 거기 있으면 쳐맞아. 사거리와 맵을 활용한 더티 플레이. 이게 바로 인공지능 뚝배기를 깨기 딱 좋은. 나는 즐기고 AI들은 멍청해지는. 체력 회복 없잖아. 밑으로 가. 아! 아, 잠깐만! 그만해! 아, 제가 이렇게 위험한 놈이었네. 남자 꼬셔가지고. 어? 아니, 이게 왜! 개같은... 좀 얼탱이 없네.
응! 잠깐만. 니 꺼지고 이걸로 가자. 이거 재밌단 말이야. 방어력 15. 피 없을 때 저걸로 돌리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보스인가? 큰일이네. 알속이 언니. 수고언니. 나한테 1억이야? 힘이 뭐가 있지? 곡물을 일단 조달해야 돼. 죽을 것 같으니까. 거지 같은 걸로 이 정도 사가지고 여기 가서 제단에 곡물을 바치고 다 매겨. 그냥 다 필요 없으니까 다 매겨. 오케이. 이 정도 해주고. 보스 가야지. 남은 게 보스밖에 없으니까. 아, 괜찮겠니? 얘는 멍청하니까 괜찮겠지 뭐. 둔하게 쓰고. 회복 없나? 진정? 진정? 네 친구들 다 불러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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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